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경남 뉴스입니다. 경남의 지방의원들이 연일 논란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음모론 영상을 공유하는가 하면 시민들을 폄훼하는 발언으로 극단적인 여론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형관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경남 지방의원들과 지지자 800여 명이 모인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 남재욱 창원시 의원이 한 유튜브 영상 링크를 공유합니다. 2년 전 황교안 전 국무총리 유튜브 채널에 게시된 영상으로 지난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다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선관위와 사법부, 수사기관은 모두 이러한 부정선거 의혹이 사실이 아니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지방의원이 확인되지 않은 음모론을 지역민에게 직접 공유한 겁니다.
이게 밝혀지면 자기들이 끝장날까 봐. 부정선거 맞다고 했던 사람들한테 지는 꼴이 되니까.
극단적인 발언을 쏟아내기도 합니다. 서울 서부지법 폭동을 옹호하는 듯한 발언을 하고
서부지법에 그렇게 많은 청년들이 모였었습니다. 여러분, 청년들이 나라를 위해서 일어난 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여러분?
심지어 빨갱이 막말까지 쏟아냅니다.
네, 맞습니다. 김해는 빨갱이들이 많습니다. 김해에서 의정활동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시민단체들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사법 시스템을 부정하고 김해 시민을 빨갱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자들이 어떻게 김해 시민을 대표하는 시의원이 될 수 있단 말인가?
강성 지지층을 결집시킬 수 있고 진영 논리에 충실한 정치인으로 부각되기 위한 의도라는 해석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정치적 이익 때문에 잘못된 사실을 전파하는 것은 사회 분열만 조장한다는 지적입니다.
진영 논리로 접근을 해서는 안 되는 거고 지역민을 대표하는 공인으로서 말을 신중하게 해야 될 의무가 있다.
논란이 일자 이미애 의원은 즉각 사과의 뜻을 밝혔고 김유상 의원은 신중히 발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남재욱 의원은 KBS 취재진의 입장 요청에 답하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
마산해양신도시의 상업지역을 얼마나 설정할지를 두고 창원시의 행정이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민선 7기 전임시정이 상업지역을 과도하게 설정해서 특혜를 제공했다고 지적했던 민선 8기 창원시가 오히려 상업지역을 더 늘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창원시가 전임 시정의 마산해양신도시 사업을 감사한 것은 2년 전 마산해양신도시 민간사업자 공모 절차가 부당했다는 게 감사 결과였습니다.
특히 전임 시정이 민간 공모구역 전체를 상업지역으로 특정해 민간 사업자에게 특혜를 줬다고 지적했습니다.
4차 공모 시에는 민간 사업자의 재량에 맡겼고 5차 공모 시에는 100% 일반 상업지역으로 특정 민간 사업자에게 공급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랬던 창원시가 최근 마산해양 신도시의 토지 이용 계획을 새로 수립하면서 특혜라고 지적했던 상업지역을 오히려 더 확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 씨는 따르면 김 씨가 민간 공모 목적의 정을 무시하고 임의의 공모 지역.
전임 시정 때 상업지역 면적은 전체 면적의 32%, 그런데 34.5%로 2.5%포인트 더 늘린 겁니다. 그러면서 산업단지에 적용하는 복합용지 개념을 이례적으로 사용하기까지 했습니다. 아파트는 배제됐지만 주상복합아파트 건설은 가능합니다. 민간 사업자가 재량껏 용도를 결정할 수 있게 문을 열어둔 것으로 감사에서 문제로 지적한 내용입니다.
그 계획을 가지고 이제 우선 협상을 하게 됩니다. 우선 협상을 하면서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획하고 그 계획하고의 어떤 합의점을 찾아내는 거죠.
창원시는 대법원 판결에 따라 공모에서 탈락한 민간 사업자를 올해 상반기 재평가할 계획. 사업자가 평가를 통과하면 창원시가 지적한 특혜 논란을 아는 채 민간 사업자가 사업 계획을 수정할 수 있게 돼 또 다른 논란이 예상됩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
환경부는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답보 상태인 낙동강 취수원 다변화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환경부는 창녕과 의령, 합천 취수 지점의 낙동강물과 황강물 하루 90만 톤을 부산과 경남 중동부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계획이며 주민설명회와 간담회로 지역 공감대를 얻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낙동강 취수원 다변화 사업은 2023년 타당성 조사 용역을 마쳤지만 지역 주민들이 농업 피해 우려 등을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KBS 창원은 지난 2년 동안 창원 국가산단의 미래 50년 비전과 과제를 살펴보는 연속 기획 보도를 진행해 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청년 인재를 양성하고 핵심 뿌리 기술을 육성하는 등 숱한 과제들을 지원할 법적 기반을 마련하는 건데요. 3년 전에 마련된 국가 첨단전략산업법에는 경남의 주력 산업들이 모두 빠져 있습니다. 이에 지역 정치권과 자치단체가 힘을 모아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윤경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2022년 1월 국회를 통과한 국가첨단전략산업법. 세계 무대 속 우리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된 법입니다. 우선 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를 지정해 인허가 특례를 줄 수 있고요. 기업의 기반시설 구축 비용을 지원합니다. 투자 활성화를 위한 세금 감면 혜택은 물론 연구개발에 정부 예산을 우선 편성하도록 했습니다. 대규모 사업 추진 땐 예비타당성 조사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규제 개선을 신청하면 행정기관이 보름 안에 결과를 내놓아야 하고 특성화 대학을 만들어 전문 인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파격적인 지원을 담은 특별법인데요. 그런데 첨단전략산업법, 반도체와 2차 전지, 디스플레이, 바이오 등 4개 분야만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과 방산, 원전과 조선 등 경남의 주력 산업들은 이 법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4대 산업에 올해 25조 원대 정책금융을 지원하면서 우주항공 분야 가운데 단 한 가지 항공엔진 기술만 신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우주 탐사라는 전 세계 안보 경쟁 속에 신소재와 인공지능, 로봇과 빅데이터 등 다양한 산업으로 파급 효과가 무궁무진한 우주항공산업. 에너지 안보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는 가운데 경쟁력을 다지며 세계 시장에 도전하는 원전산업. 해운과 해양자원개발, 군수 등 여러 분야 기반 산업으로 세계 1위 경쟁력을 가지고도 치열한 경쟁과 인력난에 직면한 조선산업. 경남의 주력 산업들 모두 안보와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큰 기술이라는 첨단전략산업법 정의에 딱 들어맞지만 정작 특별법 대상에선 빠졌습니다.
첨단 기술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마찬가지로 초기 장벽이 조금 높고 어떤 초기 지원이 좀 필요한 분야로 이제 우주항공 산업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국가적인 지원과 육성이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경남 산업계에서는 특별법이 지원하는 전략기술에 경남의 주력 분야도 포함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법 제정 당시 소재 수급이 어려웠던 반도체 분야 선정이 우선이었지만 지원 분야를 넓힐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 지역 상생 발전이라든지 균형 발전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반영을 한다 그러면 이 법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특히 이제 저희도 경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우주항공이라든지 그다음에 조선이라든지 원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워낙에 많은 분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야들하고도 좀 더 융합해가지고.
경남의 주력 산업들이 짙어지는 경기 침체를 헤쳐나갈 주인공으로 부각되는 지금. 전문가들은 특별법에 돛을 달기 위해 지역 정치권과 자치단체의 노력이 시급하다고 강조합니다. KBS 뉴스 윤경재입니다.
다음은 KBS의 희망나눔 이웃돕기 성금을 맡겨주신 분들입니다. 먼저 동방 ENG 주식회사에서 586만 9,800원을 맡겨주셨습니다. 또 창원지역세무사회 김영민 회장과 회원들이 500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황토 봉이곶감 최성준 대표가 200만 원, 화성 JIG에서 200만 원, 함안지역자활센터 종사자와 참여 주민 일동이 200만 원을 맡겨주셨고 롯데백화점 마산점 스포츠센터 역심회 노회봉 회장과 회원들이 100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성금을 맡겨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경남 고용포럼과 민주당 경남도당 노동위원회 박혜정 창원시 의원이 오늘 창원시 의회에서 현대위아 공작기계 사업부 매각 관련 지역경제 파급에 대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현대위아 공작기계 노동자 250여 명이 고용 위기에 처했다며 산업 고도화에 따른 지역산업 재구조화 과정에서 노동자들의 고용을 안정시킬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묘정, 진형익 창원시 의원은 마산해양신도시 4차 공모 민간사업자에 참여한 대저건설이 최근 법정 관리를 신청한 만큼 사업 정상화에 차질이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전체 지분 20%를 소유한 대저건설의 회생 절차에 대한 법원의 결정이 내려진 이후 사업자 재평가 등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창원시는 사업자 재평가가 대법원 판결에 따른 것으로 대저건설의 법정 관리는 사업 참가 제한 사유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경남의 기업체 10곳 가운데 6곳이 올해 설 경기가 나빠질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경남 경영자총협회가 5인 이상 기업 129곳을 조사한 결과 올해 설 경기가 악화할 것이라는 응답이 60.5%로 가장 많았고 전년과 비슷하다는 34.9%에 그쳤습니다. 또 설 상여금을 지급하는 곳은 54%로 지난해보다 소폭 감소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